정규장에서의 상승은 잊어라. 실적을 기다리며 기대감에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한 마이크론. 장 마감 후 실적을 열어본 마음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이번 분기 매출은 육십팔억 천만 달러, 시장 예상치 육십칠억 달러를 상회했고요. 주당 순이익은 육십이 센트로 컨센서스 사십팔 센트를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심지어 매출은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팔십 퍼센트 넘게 늘었죠. 결국 시간외에서 주가가 칠 퍼센트 넘게 빠진 첫 번째 이유는 예상보다 보수적인 가이던스였습니다. 마이크론은 돌아오는 사 분기 매출 가이던스로 칠십사에서 칠십팔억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 가이던스는 일에서 일 점 공육 달러, 총 이익률 삼십삼 점 오에서 삼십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세 부문 모두 마이크론이 제시한 하단값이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했습니다. 불안한 현금 흐름도 발목을 잡았죠. 마이크론은 이번 실적 발표에서 운영 현금 흐름이 이십사억 팔천만 달러라고 발표했는데요. 시장 예상치는 삼십이억 사천만 달러였죠. 추가적인 CAPEX 확장을 이야기했던 마이크론이지만 무슨 돈으로? 라는 질문이 피어오르게 된 겁니다. 물론 좋은 점도 많았습니다. 우선 우리 돈 백육십 원가량의 소액이지만 분기 배당금으로 주당 영 점 일일오 달러를 지급하기로 했고요. 시장의 관심사 HBM이 삼 분기부터 본격 출하돼 매출 일억 달러, 공급이 타이트한 만큼 매진이 예상된다는 씨이오 코멘트가 있었죠. 데이터 센터 에스에스디 수요 역시 견조해 AI 관련 매출의 성장세가 돋보였습니다. 실망 매물은 쏟아졌어도 월가의 긍정적인 의견은 실적 발표 전까지도 이어졌고요. 월가의 목표가는 울프리서치의 이백 달러부터 모간스탠리의 백삼십 달러까지 다양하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네요. 간밤엔 엔비디아의 주주총회도 있었습니다. 이사 재선임, 임원 보수, 감사 보고서 채택 등 상정된 안건이 모두 통과됐고요. 사실 주가에 미치는 영향력은 미미했습니다. 오히려 주가에는 장 마감 후 발표된 마이크론의 실적이 보다 큰 영향을 주며 동반 하락세를 만들어냈죠. 그럼에도 체크해볼 만한 발언들이 있었습니다.